지난 시간에 제가 손소독제를 직접 만들어 보았는데요. 총 7분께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손소독제를 예쁘게 해서 포장해 드리고 이제 제가 보내드릴 분 딱 7분을 선정해서 발표 드리려고 합니다. 손소독제 만든 것을 이렇게 제가 하나하나 예쁘게 포장해 드리려고 포장 케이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만들기는 간단했지만 제 마음을 조금 더 표현해서 예쁜 박스에 담아서 보내드리면 더 기분이 좋으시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지금부터 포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예쁘게 넣어서 손소독제를 쏙 넣어드릴 거예요. 이렇게. 하트 장식도 이렇게 <laughs> 귀엽게 있네요. 짜잔! 이렇게 하나 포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다소 부족한 솜씨지만 그래도 이렇게 포장지 하나하나를 고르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 마음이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잘 전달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골랐어요. 그래도 제 작은 정성이니까 기분 좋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당첨자를 발표를 할 텐데요. 워낙 저희 구독자 <laughs> 여러분들은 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욕심내지 않고 다른 분께 양보하겠다, 그냥 방법을 배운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신청을 하신 분들도 계셔서 제가 임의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손소독제를 나눔 받으실 7명의 주인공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오주님인데요.
이호준님은 미모술수가 지금 시작한 지 한 3개월 조금 안 됐는데요. 이 기간 동안 정말 열심히 미모술수를 사랑해 주시고 댓글로 팍팍 응원해 주시면서 정말 미모술수를 많이 홍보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면서 이호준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신기남님이세요. 신기남님은 사실 저희 이웃 주민분이세요. 근데 제가 실제로 얼굴을 본 적은 없지만 저희는 아파트에 단톡방이 있는데 그 단톡방에서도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꼬박꼬박 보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 댓글에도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신기남님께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민나커피님이세요. 민나커피님은 대구에 계신 분이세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시기에 이런 위생용품이나 손소독제가 너무나도 귀하고 필요하실 것 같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세요. 그 다음은 필링굿데이님이세요. 필링굿데이님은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 바로 저한테 카톡으로 어떻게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열정으로 표현해 주시고 필요하신 분이 사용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사용해 주세요. 그 다음은 동탄갑부님이세요. 이 동탄갑부님은 댓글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5글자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아, 이분은 꼭 드려야겠구나. 왜 이미 받았다고 생각하고 감사합니다라고 <laughs> 댓글을 남겨주셨기 때문에 아, 꼭 보내드려야겠다는 마음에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리스님이세요. 이리스님은 제가 구독하고 있는 채널이기도 한데요. 컬러 테라피를 가지고 이제 색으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담고 있는 채널인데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리스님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이렇게 손소독제를 선정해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애니2705님이세요. 이 애니님은 저희 미모술수 시작하면서 정말 열심히 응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특히나 저의 외모를 <laughs> 정말 많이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점점 화면에 예쁘게 나온다는 칭찬도 해주시고 점점 예뻐지네요 라고 칭찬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또 손소독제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총 7분께 제가 손소독제를 보내드릴 텐데요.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작은 정성이지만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고 나눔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뜻깊고 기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넘어서 라이브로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목표도 갖게 되네요. <laughs> 그리고 한 분 한 분을 생각하면서 이 손소독제를 준비하고 포장을 하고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할 때 제 마음이 굉장히 기뻤어요. 미모술수 이제 시작한 지 아직 3개월이 좀 안 됐더라고요. 그런데 이 짧은 기간이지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제가 정말 기분 좋게 즐겁게 미모술수를 잘 운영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응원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소통하면서 서로 힘이 되고 또 함께 예뻐지고 자존감도 높이고 여자로서 행복한 삶, 그리고 부모로서 행복한 삶, 그리고 아빠분들도요. <laughs> 함께 하셔서 좀 더 나은 내가 되고 좀 더 아름다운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까지도 함께 아름다워지는 그런 미모술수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